여러분들 떡꼬치, 순대꼬치 좋아하세요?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오는날 먹으면 뭔가 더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요. 꼬치가 튀겨지는 동안 다른 꼬치도 꽂아주고 반복해서 꽂아줘요. 노릇노릇 튀겨진 꼬치 하나를 빼고 다른 꼬치들도 잘 튀겨줘요. 그 다음은 순대꼬치예요. 순대꼬치는 옷을 입혀줄 거예요. 순대도 꼬치에 꽂아줘요. 이 순대는 굉장히 찰지더라고요. 옷을 입혀주고요. 튀겨줘요. 옷을 다시 입혀주고 계속 튀겨줘요. 튀겨준 후 양념장을 만들어줘요. 양념을 듬뿍듬뿍 발라줄게요. 접시에 담아줄게요. 떡꼬치, 순대꼬치 완성입니다. 깨까지 뿌려주면 완벽 그 잡채.
먹을게. 맛있는데? 떡볶이 맛있는데?
그래요? 꼬치만 남기고 갔단다. 집이다.